복권 당첨되면 뭐부터 바꾸실래요? 집, 차, 복권 당첨자들의 절대 다수가 제일 먼저 바꾸는 게 배우자입니다. 배우자입니다. 이 사람이 제일 의심스러운 사람이거든요. 그 다음에 버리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? 나의 다른 가족들이죠. 형제, 자매, 부모들과 결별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버리는 사람들이 바로 친구들이죠. 그러니까 나한테 가까워서 중요한 사람들 순으로 먼저 의심하고 버리기 시작하고 이별하는 거예요. 대표적인 예가 이 마이클 캐롤이라는 사람이에요. 이 마이클 캐롤은요, 영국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백사십오억 당첨된 사람입니다. 육 개월 만에 지인들을 다 떠나보내고요. 그 자리에 누구랑 친구들이 되냐? 사기꾼들이랑 친구가 돼요. 그래서 갖가지 기행을 저지릅니다. 새로 산 집에 심지어 카레이싱 트랙을 만들어서 거기서 전 세계 모든 비싼 차를 거기서 부딪히면서 깨부시면서 논 사람이에요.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만 저 백사십오억 당첨자가 지금 월급 우리나라 돈으로 칠십만 원 받는 청소하시는 분이 됩니다. 저 마이클 캐롤은 조금도 행복한 사람이 아니죠. 왜? 의심하는 형벌을 치렀기 때문에. 돈은 아무것도 없을 때보다는 좀 있는 게 낫겠죠. 그런데 그 돈이 결국은 행복을 증가시키는 기울기는 줄어들어요. 완만해지죠. 그래서 미국 달러로 거의 칠만 불 정도가 되면 스톱됩니다. 그러니까 그 이후로는 돈이 많아져도 행복의 증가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돈으로 살 수 있는 행복의 양은 칠천만 원이 상한선이다라고 얘기를 하죠. 하지만 이 이야기는 팔만 불짜리, 구만 불 혹은 십만 불 버는 사람들이 더 이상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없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. 다른 요인이 행복을 결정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이후에 팔만 불에는 더 불행한 사람, 더 행복한 사람 존재하는데 그게 이제 더 이상 돈이 아니라는 거잖아요. 재밌는 건요, 우리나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나라예요. <laughs> 심지어는 그래서 돈 없는 사람이나 돈 많은 사람이나 그게 그거예요, 행복이. 실제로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곡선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뭔지 압니까? 아무리 가난해도 부자들을 존경 안 해요. 다른 나라에서는요, 부자들에게 존경까지는 아니더라도 아, 강자다. 나 그러니까 고개 숙여야 된다. 아, 우리나라는요. 예. 돈 별로 없어도 어, 예. 명예회장, 아, 저 별거 아니야. 어. 쟤, 아, 뭐, 다 쟤예요. 다 쟤. 예.